화이팅, 화이팅! 아, 이번에 역전 한번 해보자, 역전! 역전 한번 해봅시다. 아, 좋다, 리바운드. 자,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와, 씨.
아, 리바운드 나이스. 아, 리바운드 나이스.
그냥 오픈에 쏘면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좋다. 아우. 저기, 저기, 그렇지. 나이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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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신 있게 쏴, 자신 있게 가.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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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우!
아, 메이드 좋아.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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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자, 칠 점, 칠 점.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아, 좋다, 좋다. 자, 수비 아직, 아직, 천천히, 천천히. 아, 좋다, 좋다.
어, good shot.
와! 좋아, 좋아. 사 점, 사 점. 사 점, 사 점, 사 점. 나이스.
오케이, 삼 점.
아, 좋아, 좋아, 좋아. 태풍이 좋다.
어, 성현이 형 레드 아니에요?
블루래. 블루로 오라는데?
어?
블루로 블루로 여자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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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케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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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오, 좋아.
이야.
와우. 와!
아, 이거 한 손으로 잡아 잘.
오 초, 오 초, 사 초. 짧아, 짧아, 짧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신 있겠다, 자신. 괜찮아, 괜찮아.
오. <laughs> 이 파울. 맵다 매워.
아, 좋네.
어, 파울 안 하면 잡빙이야. <laughs> 그냥 파울 안 하면 골이야.
아,
멋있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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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형, 형 이거 형 직캠 아니었어요?
어?
트래블링, 트래블링.
왜?
트래블링 아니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어, 점수가.
축이 떨어졌어요. Good shot.
아, 좋다, 좋다. 육 점, 육 점, 육 점. 나이스 리바운드, 좋아.
아, 열렸다.
아, 좋다. 삼 점 차, 삼 점 차. 삼 점 차. 아, 리바운드 좋다. 뿌리고.
어, 나 안 찍고 있었네.
나이스, 빨리 빨리.
Good shot.
나이스.
답이 없다.
하나 막아야 돼, 하나 막아야 돼.
어, 저 아닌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잡아, 잡아.
안, 불- 안 불렸어. 더블 같은데. 맞죠? 더블이에요, 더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버지의 힘!
Good shot, good shot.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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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팔 초, 팔 초.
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이노바스켓 농구로 하나 돼. 넘어져도 일어나 도전해. 코트 위엔 우리의 땀, 승리의 함성 메아리 친다. 농구도 위에 함께 모여 열정을 담아 수비 전념하고 빠른 패스와 슛 골 모두 함께 승리 향해 뛰어. 함성과 웃음 가득한 순간 농구를 즐기며 하나 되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하며 우리는 언제나 이겨내네. 땀방울이 흘릴 때도 빛나. 자신감으로 코트 위 날아. 손을 맞잡고 의지하며 나아가. 농구로 맺어진 우리 인연, 높이 뛰어올라 꿈을 찾아가. 함께 길을 만들어 나가. 농구는 우리를 이어주는 힘, 승리를 향.